이천십칠 년 한 해 동안 국제봉사단, 까리따스 봉사단 등의 활동을 통해 얻은 자신의 봉사활동 경험과 소감을 주위와 함께 나누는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. 이십일 일 오후 본교 인터내셔널 허브관 일 층 로비에서 체험 나눔 콘테스트가 열렸습니다. 이십사 일까지 이어진 전시회는 일 차 심사를 통과한 수기, 유씨씨, 포스터 등 총 서른여덟 편이 나흘간 전시되었습니다.
내년에 이제 라오스 같이 가는 친구들이 더 아, 이런 봉사를 하게 되는구나 라는 걸 보고 많이 지원하고 더 좋은 시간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
최종 수상작은 학생 심사단의 현장 투표와 심사위원회 평가를 합산해 결정되었는데요. 수기는 행정학 전공 이재은 학생, 유씨씨는 경영학 전공 이종민 학생, 포스터는 미디어 기술 콘텐츠학과 윤현지 학생이 각 부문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. 학부대학에서 이천십 년부터 개최하고 있는 이번 행사는 자신이 실천한 나눔의 경험을 다른 학생들과 함께 공유하기 위해 실시하고 있습니다.